하나님을 모르던 한 사람이 회개하고 예수님 앞에 돌아온다는 것은 정말 놀랍고 기쁜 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한 사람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천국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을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방식과 사람이 보는 방식은 다릅니다. 사람은 겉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평가를 합니다. 어떤 옷을 입고 다니는지, 어떤 직업을 갖고 있는지, 얼마나 큰 집에 사는지, 얼마나 잘생겼는지 이런 것을 보고 그 사람을 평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사면의 내면에, 사람의 내면의 영혼을 보시고 판단하십니다. 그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 아닌 한 민족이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올 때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기독교 역사를 통해서 이런 일이 가끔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요나서를 보면 니느웨 백성 전체가 요나의 전도를 받아서 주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오는 일이 있었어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기브온 족속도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출애굽 40년 광야 생활을 마치고 이스라엘은 새 지도자 여호수아의 인도하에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으로 요단강을 건너고 요단강 서쪽에 가장 견고하다는 여리고성을 함락시키고, 그리고 한 번의 실수가 있었지만 두 번째 공격으로 아이성도 무너뜨렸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의 승승장구의 소식은 삽시간에 이 가나안 일대에 다 퍼져나갔고, 가나안의 여섯 나라들, 헷 족속, 아모리 족속, 가나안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들, 이 족속들은 그러니까 나라라고 하지만 사실은 부족 국가의 이제 단위입니다. 그들은 두려움에 떨기 시작했어요. 야, 이러다 우리도 여리고짝 나는 거 아닌가? 우리도 저 아이성짝 나는 거 아닌가? 그래서 멸절되는 게 아닌가? 그래서 우리 이 부족국가 한 나라의 힘으로는 저 괴상하고 이상한 저 히브리 사람들을 막을 길 없다고 생각한 나머지 그들은 연합전선, 연합군을 형성하고 이스라엘과 맞서 싸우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러한 와중에 한 극적인 드라마틱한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그 동맹국 여섯 나라 그 중에 히위 족속에 속한 기브온족이, 그러니까 히위족, 기브온족은 사실 같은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영남 지방 하면 경상도라고 하고 경상도 하면 영남이라고도 하듯이 히위나 기브온이나 같은 사람들입니다. 다른 표현을 쓸 뿐이죠. 그러니까 히위족에 속한 기브온 족속들이 이스라엘에게 찾아옵니다. 항복을 해오는 거예요.
여호수아 9장 3절 말씀 보면 마치 먼 나라에서 온 사신처럼 그렇게 행색을 남루하게 꾸미고 항복하면서 평화조약을 맺자고 찾아온 거예요. 이들을 본 여호수아가 반신반의하면서 다시 묻습니다. 너희는 누구며 도대체 어디서 왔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자신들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같은 장인 여호수아 9장 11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인하여 심히 먼 지방에서 왔사오니, 거짓말이죠. 이는 우리가 그의 명성과 그가 애굽에서 행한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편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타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한 모든 일을 들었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장로들과 우리 모든 거민이 우리에게 일러 가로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맞아서 그들에게 이르길 우리는 당신들의 종이니 청컨대 우리와 약조하사이다 하라 하였나이다. 우리가 이제 항복할 터이니 우리와 평화조약을 맺고 우리를 받아주세요. 이런 말입니다. To make a long story short, 결과적으로 이 기브온 족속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와서 평화조약을 맺자고 한 것은 성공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스라엘 안으로 들어와서 이스라엘과 더불어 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기브온 족속이 보여주는 중요한 믿음의 특성들을 볼 수가 있어요. 이 기브온 족속들이 보여주는 그 귀한 믿음의 그 신앙, 우리가 배워야 할 신앙 무엇인가, 오늘 이 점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기브온 족속의 신앙은 들음으로 말미암는 신앙이었어요. 9장 1절 말씀 보면 요단 서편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대해변에 있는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 그 여섯 그 나라죠. 여섯 족속이죠. 그 모든 왕이 이 일을 듣고, 그 듣다라는 말에 제가 하이라이트를 했는데요. 듣고 모여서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출발해서 가나안에 도착하기까지의 놀랍고 기이한 이 일들에 대해서 이미 이 소문이 원근각처에 다 퍼지고 듣고 있었다는 거예요. 듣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9장 3절에 보면 기브온 거민이 아까 그 히위 족속 기브온 거민들이 여호수아의 여리고와 아이에서 행한 일을 듣고 그랬습니다. 여기서도 듣고 그랬죠. 그리고 9절 말씀에 이는 우리가 그의 명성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기브온 족속은 이스라엘 가운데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에 대해서 익히 계속해서 들어왔고, 바로 이 들음이 그들로 하여금 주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백성에게 동참하도록 하는 믿음을 일으킨 것입니다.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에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믿음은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생기는 거예요. 말씀을 들을 때. 그래서 말씀을 자꾸 사모하며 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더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물론 무조건 그냥 말씀을 듣는다고 해서 저절로 믿음이 생기는 거 아니죠. 본문에 나오는 가나안의 그 여섯 족속, 그 여섯 나라들, 그들의 경우를 보면 그들도 기브온 족속처럼 다 들었어요. 계속 들었어요. 들었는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관해서 계속 들었는데 그들은 그것을 들음을 하나님께 나오는 믿음으로 반응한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하나님 백성을 대적하는 그 반응을 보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어떤 반응을 갖느냐 하는 것이 이것이 가장 굉장히 중요합니다. 말씀을 받을 때, 말씀을 들을 때 어떻게 반응하느냐. 말씀을 듣고 말씀을 받을 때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는 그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듣는 것으로는 도대체 못 믿겠다, 눈으로 봐야 믿겠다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몸을 직접 보기 전까지는 말만 듣고는 부활을 못 믿겠다 했던 의심 많은 도마에게 나중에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그 못 박히신 손과 창 찔리신 옆구리를 보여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 요한복음 20장 29절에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너는 나를 봐야만 믿느냐? 보지 못하고 듣고 믿는 자가 복되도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읽을 때, 말씀을 받을 때 하나님께 나오는 그 믿음을 갖는 것, 이게 복 중에 복입니다. 천국과 지옥을 눈으로 확인하고 믿으면 이미 늦어요. 천국에, 지옥에 가서 지옥이 있네? Too late. 주님께서 요한복음 10장 27절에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그랬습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양은 짐승 중에 시력이 가장 나쁜 짐승 중에 하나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목자를 눈으로 보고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귀로 목자의 음성을 들으면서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은 요한복음 8장 47절 이렇게 말씀하셔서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다.
기브온 족속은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직접 눈으로 본 적이 없어요. 그 소식을 듣기만 했던 겁니다. 그러나 그 계속해서 들려오는 그 복음의 소식을 듣고 우리가 하나님께 가야만 살겠구나, 그 믿음을 갖게 되었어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백성 앞에 나와서 그들에게 항복하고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가 되기로 결단한 거예요. 말씀을 듣기를 사모하는 신앙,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께 나오기로 반응하는 그 신앙, 이 복된 신앙을 갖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기브온 족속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우리가 배워야 할 그 신앙은 행함의 신앙, 믿음을 깨달은 그 믿음을 행동으로 옮기는 실천의 신앙이었어요. 하나님에 관한 소식을 들었을 때 그들은 이스라엘에게 사신을 보내기로 결정했어요. 그러니까 행동으로 옮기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그 사신들의 모양을 희한하게 꾸밉니다. 4절 이하를 보면 다 낡아빠진 옷을 입게 하고, 다 낡아빠진 신발을 신게 하고, 헤어진 전대를 차게 하고, 그리고 곰팡이 난 빵을 일부러 만들어가지고 다 떨어진 가죽 부대를 메고 마치 먼 나라에서 먼 여행을 거쳐서 온 사람들처럼 거짓 행색을 하고 와서 무조건 항복하겠으니 우리와 평화조약을 맺고 우리를 받아달라고 한 거예요. 한마디로 기브온 족속 전체가 이스라엘에게 귀화하겠다는 그런 작정을 행동으로 옮기는 거예요. 구약의 이스라엘의 회중은 신약의 개념으로 보면 교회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구약의 이방 족속들은 신약의 개념으로 보면 예수를 믿지 않는 불신자를 상징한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방족 기브온이 이스라엘을 찾아와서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가 되겠다고 하는 것은 신약의 개념으로 보면 불신자가 교회에 와서 예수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다는 작정인 것입니다. 물론 그 과정과 방법에 있어서 이스라엘을 속인 거, 거짓말한 거 그 자체를 칭찬할 수는 없어요. 그 자체는, 거짓말 자체는 옳은 건 아닙니다. 그런데 긍휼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행동을 판단하실 때 그 마음의 동기를 살펴보십니다. 우리 사모님의 그 친정 이모님들이 몇 분 계신데요. 다 신실한 크리스찬들이십니다. 그분들은 매일 저의 목회를 위해서 매일매일 기도하셔요. 그래서 저에게는 평생 갚을 수 없는 사랑의 빚을 제가 지고 있어요. 늘 저의 목회를 위해서 매일 기도해 주시는 기도의 후원자들이십니다.
근데 그 이모님 중에 둘째 이모님이, 지금은 돌아가신 그 이모부님이 아직 예수를 믿기 전에는 엄청나게 핍박을 하셨어요. 이모를. 교회를 못 나가게, 주일날은 막 문 앞에서 지키고 못 나가게 하고 핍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모는 너무 괴로운 거예요. 주일날 교회를 가야 되는데 이모부가 막 막고 있으면서 교회를 못 나가게 하니까 이 이모님이 꾀를 냈어요. 그래서 주일날이 되면 어떤 핑계를 만드는 거예요. 몸빼바지를 막 입고 호미를 들고 밭일 나간다고 하면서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밭일 나간다는데 막을 수 없잖아요. 몸빼바지 입고 호미 들고 밭일을 가면서 가다가 확 틀어가지고 교회로 가서 예배를 드리고, 또 어떤 날은 읍내 그 목욕탕 간다는 차림, 목욕 그 차림을 하고 목욕탕 가는 그런 그 차림을 하고 나와가지고 목욕탕 안 가고 <laughs> 교회로 가서 예배를 드리고, 이런 식으로 주일날마다 스토리를 만들어가지고 이 핑계 저 핑계 대가지고 교회를 나오셨어요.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겠습니까? 근데 결국은 이제 이모부님이 결국은 포기를 했어요. 징그럽다, 징그러. 이모님이 이모부님을 전도를 하고 이모부님도 교회 나와서 예수를 믿고 이제 돌아가셨어요. 정말 끈기와 행함이 믿음을 실천에 옮기는 그 신앙의 열매입니다. 물론 거짓말 자체를 잘했다는 건 아니지만 기브온 백성들이 거짓말을 한 동기가 무엇입니까? 죽지 않고 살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죽지 않고 살기 위해서. 그런데 그냥 목숨만 부지하면 살겠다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는 이유는 정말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살기 위한 겁니다. 그냥 어디 한 구석에 쪼그려 앉아가지고 목숨만 부지하면서 생존하겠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영광스러운 천국 백성으로 영원히 살겠다는 그 이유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믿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기브온 족속의 그 귀한 마음의 동기를 보시고 그들이 목숨 걸고 위험을 무릅쓰고 믿음을 행동으로 옮긴 그 실천을 보시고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가 되는 것을 허락하신 거예요. 믿음은 말씀을 들으면서 나는 거예요. 눈으로 보는 것에서 나는 게 아니라 말씀을 들으면서 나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된 뜻을 깨닫고 믿음을 갖게 되었다면 이제는 환경의 도전을 무릅쓰고 그 믿음을 행함에 옮기는, 실천하는 행함의 신앙으로 나아갈 때 주님이 그 뒤에서 예비하신 놀라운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말합니다. 야고보서 2장 22절에 믿음이 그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과 함께 일하고 그리고 그 믿음이 온전케 되느니라. 지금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정말 행함으로 실천해야 될 것 느끼시는 것 있지 않습니까? 그냥 마음만 먹고 행동으로, 행함으로 실천하지 못해서 그대로 마음에만 머물러 있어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정말 풍성해지지 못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을 경험하지 못한 채 그냥 있는, 여러분 그러한 그 정말 실천해야 될 것들을 있다면 정말 한번 적어보세요. 예, 적어보세요. 적어보시고 오늘부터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좋은 믿음이라도 머릿속에 머물러 있는 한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기브온 족속이 하나님에 관한 놀라운 소식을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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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서 믿음이 생기는데 그들에게 나아가자니 정말 죽을 것 같고, 그러니까 만약에 그렇게 안 했다면 어떻게 됐습니까? 그들은 그냥 가나안의 나머지 여섯 족속과 똑같은 운명에 그냥 멸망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브온 족속에서 배워야 될 신앙의 귀한 특성은 겸손의 신앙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겸손의 신앙입니다. 그들은 거지와 같은 모습을 하고 와서 이스라엘에게 요청합니다. 우리는 당신들의 종입니다. 청컨대 이제 우리와 약조하십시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그들에게 들어옴을 허락하고, 그리고 그들은 장작을 패고 물 깃는 자가 되었어요. 장작 패고 물 깃는 일, 진짜 허드렛 일을 하는 그런 일을 이제 하게 되는 그런 백성으로 거하게 된 거예요. 성경에 나오는 많은 신앙의 우리 선조들은 모두 인생 살면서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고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구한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킨다는 그 하나님의 소식을 듣고 거기에 살고 있는 자기 조카 롯을 위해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했어요. 마치 자기가 죄를 지은 죄인인 것처럼 그런 심정을 가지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했어요. 우리 조카 롯을 살기 위해서 거기를 구해달라는 하나님의 긍휼을 구했어요. 야곱은 형과 이별하고 20년 만에 다시 고향으로 돌아와서 드디어 형 에서를 만나는데, 만나기 전날 하나님 보내신 천사와 밤새도록 씨름을 하면서 하나님께 긍휼히 여겨달라고, 하나님의 복을 달라고, 내가 이 하나님의 복을 약속받지 못하면 내가 이 강을 건넌들 나는 살지 못하고 죽습니다. 하나님이 이 많은 재산을 주셨고 자녀를 주셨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복 주시겠다는 약속을 하지 않으시면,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 주시지 않으면 나는 이 강을 건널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해가 뜰 때 환도뼈를 치시고 그가 다리병신이 됩니다. 그러나 환도뼈가 부러지고 다리병신이 될지라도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가 되기를 그는 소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응답을 받은 거예요. 다윗은 한순간에 어리석은 정욕에 빠져 간음죄를 저질렀을 때 나단 선지자의 지적을 받고 자신의 침대를 통곡의 눈물로 다 적시면서 회개하면서 내가 비록 하나님 앞에 범죄했지만 주님, 나를 불쌍히 여기사 주님의 성령만은 내게서 거두지 마시옵소서. 부르짖으며 주님의 긍휼을 구했어요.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 다윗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왕의 체면이고 뭐고 다 내려놓고 얼굴을 벽에다가 대고 하나님께 울부짖었다고 그랬어요. 통곡했다고 했습니다. 통곡하며 하나님의 긍휼을 구해서 살려달라고. 겸손히 무릎 꿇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한 사람들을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죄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긍휼을 구한 자에게 외면하지 않으셔요. 이 겸손의 신앙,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겸손의 신앙, 오늘 기브온 백성들이 보여주는 신앙입니다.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백성 앞에 오지 않으면 자신들은 살 수 없다는 것을 인식하고, 그들은 비록 자신들이 장작패며 물 깃는 자가 될지언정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원했어요. 이것이 겸손의 신앙의 참 모습입니다. 겸손의 신앙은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것, 하나님의 은총 안에 거하는 것을 가장 귀한 가치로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없이 첫날을 사느니 하루를 살아도 주님 앞에서 살기를 원했던 시편 기자, 악인의 장막에 거함보다 내 하나님의 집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신앙의 고백. 구약의 미가 선지자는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인생들아 주께서 우리에게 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하나님은 겸손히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자에게 은총을 베푸십니다. 다윗은 하나님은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신다고 노래했습니다. 시편 10절, 시편 17절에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겸손의 신앙이 복을 받습니다. 이 겸손의 신앙이 응답을 받고요, 이 겸손의 신앙만이 주님 안에서 진정한 소망을 갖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브온 족속에게 배워야 할 신앙의 귀한 특성은 온전히 인생 전체를 하나님께 의탁하는 신앙입니다. 기브온 족속은 자신들의 장래를 온전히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에게 의탁을 한 거예요. 진정한 믿음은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온전히 의탁하는 것입니다. 맡기는 것입니다. 그들의 결심은 아주 단호했어요. 그들은 말합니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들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운명을 온전히 하나님과 함께하기로, 하나님 안에 거하기로 맡기고 의탁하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그 이후에 기브온 족속은 온전히 이스라엘 백성과 한 백성이 되었고 영원히 같이 살게 되었어요. 느헤미야 3장부터 8장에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나라가 망해가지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잖아요. 포로로 끌려가서 한 70여 년 만에 다시 돌아옵니다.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람들이 여러 차례에 걸쳐서 이렇게 돌아오는데요. 그 느헤미야 3장부터 8장 사이에는 약 4만 2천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장면이 나와요. 근데 그때 느헤미야라는 이 지도자의 지도력 하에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그런 공사가 나옵니다. 장면이 나오는데요. 정말 어려워요. 물자도 부족하고 주변 환경도 정말 너무 어렵고, 그리고 이걸 방해하는 원수들도 막 많고, 정말 어려운 난관을 무릅쓰고 성벽 재건 공사를 BC 445년경에 정말 어렵게 어렵게 마칩니다. 그러면서 이 느헤미야의 이야기는 보면 이 성전 재건 공사에 동참한 사람들, 가족의 명단을 쭉 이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요, 놀랍게도 그 명단에 쭉 나오는 명단 중에 기브온 족속 사람들이 또 나와요. 이스라엘 역사에서 아까 지금 우리가 본문의 여호수아 시대부터 이 느헤미야 시대까지는 1000년의 시간이 흐른 시간이에요. 그렇다면 무슨 말입니까? 1000년의 기간이 흐르는 동안에도 여전히 그들은 기브온 족속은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살고 있었고, 나라가 망했을 때도 배신하고 도망가지 않고 같이 포로로 끌려갔고, 그리고 같이 돌아와가지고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그 이스라엘 성벽을 재건하는 하나님의 역사에 당당히 한 몫을 여전히 감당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것이 진정 살아있는 믿음, 충성의 믿음, 그리고 온전히 하나님께 의탁하는 믿음입니다. 오늘날 기브온 백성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들입니다. 에베소서 2장 12절 말씀 보면, 그때 너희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부르심을 입기 이전에 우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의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해서는 외인이요 세상에서도 아무 소망이 없던 자였다. 그게 기브온 족속이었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백성으로 항복하고 오기 전까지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게 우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보혈의 공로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바로 우리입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말이 뭡니까? 기브온 족속처럼 보소서, 이제 우리가 주님의 손에 있사오니 주님의 의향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옵소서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우리의 삶을 주님께 의탁한다고 해서 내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지 않는 무책임이나 게으름을 용납한다는 말은 아닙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부모로서, 자녀로서, 학생으로서, 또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고용주로서, 또 고용되는 직원으로서 자기가 해야 할 책임을 성실히 다해야 돼요. 주여, 내일 시험 있는데 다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이 알아서 해주시옵소서 하고 시험 공부 않고 쿨쿨 자고 내일 시험 보면 낙제하는 거예요. 그건 주님께 맡기는 게 아니라 무책임한 겁니다. 교회에서도 재직이든 평신도든 맡겨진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 섬기는 해야 그 일들을 책임을 성실히 다해야 되는 거예요. 주여, 내 할 일을 주님께 다 맡기오니 주님이 알아서 해주십시오. 저는 팔짱 끼고 기도도 하지 않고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면 그건 주님께 맡기는 신앙이 아니라 무책임한 거예요. 게으름이죠. 주님께 맡기는 신앙이 무엇입니까? 주어진 삶 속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하지만 우리의 능력에 한계가 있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아무리 똑똑하고 잘나고 능력이 있어도요, 결국 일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어딥니까? 보잉사하고 나사하고 같이 이렇게 그 앨런 머스크 그 스페이스 X인가 그 프로젝트로 해서 지금 우주인을 2명 보냈잖아요. 우주 정거장에. 근데 그들이 지금 거기에 갇혀 있어요. 원래 8일 계획하고 갔다가 돌아오는 걸로 그렇게 짰는데 지금 2달이 넘도록 그대로 갇혀 있습니다. 완전히 기계 고장이 났고 뭐 헬륨 가스가 새가지고 못 고친대요. 그래서 어저께 나사에서 공식 발표를 했잖아요. 기자회견을 했잖아요. 지금 당장 어떻게 할 수 없는 게 없고 앞으로 적어도 6개월 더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내년 February나 March 때쯤 돌아올 수 있다. 그들의 운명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겁니다. 최첨단 세계 최고의 기술과 과학을 가지고 했어도 결국 생명은 뭐예요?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속수무책인 겁니다. 예. 우리 교회 회중에 정말 하나님께서 귀한 생명들을 주신 가정들이 몇 가정 지금 있어요. 그래서 임신 중인 가정들이 있습니다. 예. 근데 임신은요, 한 9개월 반쯤 지나면 이제 출산을 합니다. 그게 다 예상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실제로 아기가 엄마 뱃속에서 정말 생명을 호흡하며 나올 수 있는 것은 주님만이 그거 아시는 거예요. 예, 주님만이 아시는 거예요. 배에다 대고 야, baby come on, hurry up, hurry up 아무리 한다고 해서 소용이 없는 일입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건강 체크를 하고 출산 준비를 하지만 결국 생명이 태어나는 것은 주님만이 아시는 거예요. 주님의 손에 있어요. 그것을 알고 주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한 영혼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것도 우리가 할 일은 복음을 증거하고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요. 그러나 그 영혼이 그리스도 앞으로 돌아와 구원받는 것, 생명을 얻는 것은 주님의 손에 있습니다. 그것을 알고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러한 신앙으로 주여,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의 삶이 주님의 손에 있습니다. 주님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내 장래가 주님 손에 있습니다. 내 가정과 내 자녀가 주님의 손에 있습니다. 내 사업과 내 인생의 길이 주님의 손에 있습니다. 나는 주님이 저에게 맡겨진 그 일에 최선을 다하겠지만 결국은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뜻이 내 삶을 통해, 내 가정과 자녀의 인생을 통해, 우리 교회를 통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라고 내어 맡기는 것, 그게 바로 의탁하는 믿음이에요. 이 의탁하는 믿음을 통해 진정한 마음의 평안을 누리고 더욱 믿음이 성장하며 성숙해지는 열매를 맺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람은 계속 죽을 때까지 배워야 합니다. 잠언은 저 개미에게 가서라도 배우라고 하잖아요. 오늘 우리는 이 기브온 족속에게도 배워야 됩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얼마나 잘 속였는지 거짓말 기술을 배우라는 게 아니라 그들이 얼마나 믿음을 들음을 통해서 믿음을 갖게 되었고 그 믿음으로 반응하게 되었고 믿음으로 결단하고 믿음으로 그 결단한 것을 행동으로 실천하고 그리고 믿음으로 온전히 주님께 의탁하였는지 그것을 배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맡겨주신 일을 감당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